스포츠 X파일의 최동철입니다. 먼저 축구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토트넘의 손흥민 선수가 2월 7일 새벽 5시에 리그컵 준결승전 2차전이 있었죠. 원정 경기였습니다. 1차전은 그 토트넘의 안방인 훗스퍼 스타디움에서 리버풀을 1대 0으로 이겨서 그 2차전은 비기기만 해도 사실 결승전에 진출할 수 있었는데 0대4로 졌어요. 아, 경기 내용도 보니까 결국은 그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수비에 역점을 두긴 했어요. 비기만 해도 이제 결승전에 진출하니까. 그런데 뭐 스코어가 보여주듯이 0대4. 그러니까 1, 2차전 해가지고 1대4로 결국은 이 리버풀이 이제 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 리버풀은 2년 연속 리그컵 도전과 함께 모두 11번째 우승에 도전하게 되는데 결승전은 3월 17일요. 그 뉴캐슬이 아스날을 잡아서요. 결국은 결승전은 이제 리버풀 대 뉴캐슬의 그 맞대결로 결정하게 됐고요. 자, 이 손흥민 선수가 <laughs> 2015년에 독일의 레버쿠젠에서 지금의 토트넘으로 이제 이적하고 나서요. 10년째가 됩니다만 한 번도 우승컵을 들어올리지 못했어요. 결승전은 세 번 한 적이 있어요. 세 번. 리그컵에서 두 번 있었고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 리그의 결승전에 올라갔습니다만 우승을 거두지 못했단 말이죠. 자, 어떻게 보면은 참 그 손흥민 선수가 뭐 우리나라 축구의 뭐 간판이면서 어떻게 보면 뭐 전설이죠. 뭐 축구로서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스포츠사에 사실 손흥민 선수가 해낸 것이 대단한 겁니다. 18살에 이제 성인 무대에 이제 서가지고 독일 분데스리가에서 5년 동안 그 함부르크, 그 다음에 이제 레버쿠젠에서 그 49골을 넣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제 토트넘 와가지고 지금 이 172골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뭐 득점왕도 차지했고 또 푸스카상도 받고 그랬단 말이죠. 자, 그래서 이 주장이다 보니까 사실 리그컵에서 리버풀만 잘만 그 비기기만 해도 <laughs> 결승전에 진출해서 그 우승을 노릴 수가 있었는데 결국은 그 뭐 경기 내용도 그렇고요. 이 스코어가 보여주듯이 4대0 아닙니까? 4대0, 0대4로 결국은 그 토트넘이 이제 무릎을 꿇고 말하는데 전반은 그 학포란 선수가 한 골 넣고 전반은 그 0대1로 뒤지고요. 후반 들어가서 세 골을 주었어요. 후반 들어가서 이제 그 이 살라 선수, 그러니까 2021년, 2022년에 그 손흥민 선수의 득점왕을 차지한 살라 선수가 페널티킥을 넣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후반 두 번째 골은 그 보슬라이 선수가 넣고요. 마지막 그 세 번째, 네 번째죠. 그러니까 4대0 이겼으니까 판데이크 선수가 헤딩골을 넣었어요. 결국은 4대 0으로 결국은 리버풀의 승리를 거둬서 결국은 1, 2차전 결국은 토트넘이 1대 4로 결국은 결승 진출이 좌절되고 말았습니다. 참 손흥민 선수 참 이런 거 보면 말이지, 축구라는 것이 11명이 하기 때문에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안 됩니다. 오늘 뭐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역시 손흥민 선수를 갖다가 그 왼쪽 미드필드에 갖다 놓고 최전방 공격수는 히샬리송, 그 다음에 그 오른쪽에는 클루셉스키를 갖다가 놓는 히샬리송 선수는 후반에 결국은 또 그 이 몸 상태가 좋지 않아가지고 교체를 하는 말이죠. 자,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그 손흥민 선수가 있는 토트넘이 프리미어 정규 리그에도 지금 14위잖아요. 8승 13패 3무. 또 리그컵에서도 준결승전에 좌절되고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제가 보기에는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그 자리 지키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이 뭐. 자, 이래서 손흥민 선수는 2015년에 토트넘 와서 10년째가 됩니다만은 세 번 결승전을 간 적이 있어요. 리그컵에서 두 번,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 리그 결승전 세 번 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만 모두 우승컵을 들어올리지 못했단 말이죠. 어떻게 보면은 손흥민 선수는 지금까지 뭐 이 18살의 성인 무대에 데뷔한 이래로 금년이 15년째면서 뭐 A매치 국가대표로서도 이제 그 51골을 넣지 않았습니까? 272골을 기록하면서 우리나라 뭐 축구는 물론이고 우리나라 스포츠의 한 획을 그은 선수입니다만은 우승컵은 없다. 다만 아시안게임 2018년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아 경기대 금메달 외에는요 우승컵이 없어요. 그러니까 축구라는 것이 11명의 선수가 하기 때문에 아무리 뭐 재능이 있고 발전이 있다고 해도 <laughs> 이게 안 되니. 여러분 케인 선수가 12년 동안 토트넘에 있다가 안 되겠으니까 결국은 바이에른 뮌헨으로 간 거 아니겠습니까? 아, 정말 안타깝습니다. 자, 그래서 내일 새벽에는 그 김민재 선수가 있는 그 바이에른 뮌헨이 브레멘과의 경기가 있고요. 또 이강인 선수가 그 내일 새벽에 그 모나코에 그 지금 이강인 선수가 있는 그 파리 생제르맹이 15승 5무잖아요. 무패 기록으로 단독 선두를 달리고 있어요. 이강인 선수는 2년째가 됩니다. 스페인 마요르카에서 그 파리 생제르맹으로 이적하고 온 이후에 벌써 네 번째 우승컵을 <laughs> 들어올렸어요. 손흥민 선수가 한 번도 우승컵을 들어올리지 못했는데 뭐 축구라는 것이 뭐 11명이 하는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동계 아시안게임이 오늘 저녁 하얼빈에서 저녁 9시에 이제 개막을 하게 됩니다. 보통 그 아시안게임, 월드컵, 축구, 뭐 올림픽은 4년마다 열리잖아요. 동계 아시안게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그 이 8년 만에 이제 하얼빈에서 열리게 되는데 2017년에 삿포로에서 열리고 나서 그 8년 만에 하얼빈에서 동계 아시안게임 9번째가 됩니다. 왜냐하면 개최를 하겠다는 나라가 없어요. 이제 동계 아시안게임이 눈과 얼음의 축제다 보니까 이번 대회는 34개국에서 그 1300명의 선수들이 64개 금메달을 놓고 대결하게 되는데, 우리나라가 지난 그 8년 전 삿포로에서 우리가 일본에서 우리가 준우승을 차지했죠. 근데 이번엔 그 중국 하얼빈에서 열리기 때문에 그 중국과 2위 자리를 놓고 아주 치열한 경쟁을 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늘 저녁 9시에 이제 개막식을 갖게 되는데 우리가 알파벳 순서로 입장을 13번째 하게 되겠고요. 그리고 중국, 북한도 이번에 출전해요. 이 북한이 딱 3명만 출전합니다. 근데 그때 3명도요. 피겨에서 <laughs> 3명이에요. 그 남자 싱글에서 그 한 명의 선수가 출전하고요. 그 다음에 페어 피겨에 그 출전해요. 좀 특이하죠? 이게 그 많은 그 스포츠 종목이 있습니다만은 피겨는요. 첫째는 그 이 피겨를 하는 선수의 집안이 돈이 있어야 돼요. 돈 없으면 피겨 할 수가 없어요. 두 번째는 또 이 코치를 잘 만나야 되거든요. 그런데 북한이 이번에 페어에서 페어 피겨의 한 조, 남자 싱글의 한 명, 이렇게 세 명만 출전한단 말이에요. 좀 특이하죠. 이것이 사회주의 국가 아닌가 그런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제 그 13번째로 이제 입장하게 되겠고, 북한은 5번째로 출전하는데, 우리의 기수는 그 아이스하키의 이충민 선수하고 컬링의 김은지 선수가 이제 기수로 출전하게 된다는 거. 자, 64개 금메달 가운데서는 우리가 제일 기대하고 있는 것이 이제 그 지난 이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쇼트트랙이죠. 쇼트트랙. 쇼트트랙은 111.12m가 링크 길이죠. 보통 400m 트랙이죠. 빙상이요. 육상도 400m 트랙이라는 걸 상처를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쇼트트랙은 여자, 남자 똑같이 500, 1000, 1500. 우리가 500m 약하죠. 우리가 1000, 1500m 강해요. 그 다음에 이제 계주가 여자는 3000m 계주가 있고 남자는 5000m 계주가 있고요. 그 다음에 금년에 또 혼성 2000m 계주가 또 생겼어요. 그러니까는 하나, 그러니까는 9개 금메달이 걸려 있습니다. 우리가 제일 기대하고 있는 것이 이제 쇼트트랙, 그다음에 빙상, 뭐 그다음에 이제 그 피겨의 차준환 선수, 고대고요. 차준환 선수가 지난 평창 동계올림픽 때 15위를 차지한 바가 있고, 베이징 동계올림픽 대회 때도 5위를 차지했고요. 또 금년 동계 유니버시아 대회에서 메달을 따낸 적이 있어요. 동메달을 따냈습니다. 세계선수권 대회, 2023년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은메달을 따내기 때문에 차준환 선수에게 우리가 피겨에서도 기대를 해볼 만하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 중국이 말이죠. 지난 그 8년 전에 금메달 12개밖에 따내지 못했어요. 우리가 16개를 따냈는데, 일본은 27개를 따냈는데, 그래서 금년은 그 이번 하얼빈 그 동계아시아 경기 대회는 중국과 아주 치열한 2위 자리를 놓고 겨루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특히 그 임효준 선수 2018 평창 동계 올림픽 대회 때 남자 1500m에서 금메달을 따냈던 임효준 선수가 2019년에 그 중국으로 귀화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름이 린샤오준 선수, 이 선수가 아마 메달을 따내지 않을까. 이렇게 자기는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뭐 1500m 이미 올림픽에서 금메달 따낸 적이 있기 때문에 5000m 계주에서는 꼭 금메달 따내겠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 이미 그 이 경기는 그 시작이 됐어요. 그러니까 보니까 우리가 이제 그 이 쇼트트랙이 강한데, 여자는 최민정, 심석희, 김길리 이미 1500m 준결승에 진출했고요. 그다음에 남자는 박지원, 김건우, 장성우 역시 모두 그 우리가 강하니까요. 다 그 일단 준결승에 진출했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개막식은 오늘 저녁 9시입니다만은 14일까지 여덟 동안 열리게 되어 있는데, 이미 그 컬링 믹스 더블, 그다음에 아이스하키는 개막이 됐어요. 남녀 선수가 출전하는 그 믹스 더블에서 김경애, 성지훈조가 결승전에 진출했으니까 은메달 확보해 놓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일 2월 8일 오전 10시에 일본과 금메달 놓고 대결하게 됐다는 거. 근데 이거 뭐냐면 김경애, 성지훈조는 준결승전에서 중국의 한이 왕주희 선수를 8대4로 잡았어요. 근데 그 예선전에서는 4대 6으로 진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컬링이라는 게 참 재미있잖아요. 알 수가 없는데 여하튼 그 이미 컬링 믹스 더블에서 우리나라의 그 김경애 성지훈조가 그 은메달을 확보해놓고 결승전이 내일 오전 10시에 일본과 겨루게 됐다는 말씀드리고요. 남자 아이스하키도 우리가 지금 그 이 3연승을 거두고 있어요. 중국을 6대 5로 잡고 거기에는 김상욱 주장인데 이 선수가 아주 잘하네요. 그 다음에 대만을 또 15대 1로 또 이기고요. 그 다음에 일본을 또 5대 2로 잡고요. 자, 내일 그 태국과 그러니까 네 번째 지금 3연승을 거두고 있는데요. 우리가 그 지난 그 8년 전 삿포로 동계아시아 경기대회 때 그 아이스하키에서 은메달을 따낸 적이 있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동계아시아 경기대회 우리가 글쎄요 중국을 꺾고 우리가 또 2026년에는 그 이 이탈리아 밀라노고 코르티나 담페초에서 동계 올림픽이 열리잖아요. 우리가 2018 평창 동계 올림픽 대회 때 우리가 그 이 금메달 5개를 따낸 적이 있습니다. 은메달 8개, 동메달 4개를 따낸 적이 있습니다. 과연 이번 하얼빈 동계아시아 경기대회에서 과연 몇 개의 금메달로 중국을 꺾고 일본에서 정말 2위를 차지하는지 관심 모아지고 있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무조건.